내 영혼이 잘됨 같이. 말씀 요한삼서 일 장 이 절. 말씀 내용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? 우리는 종종 건강과 성공을 위해 기도합니다. 좋은 직장, 든든한 통장, 튼튼한 몸, 이 모든 것이 중요하죠. 하지만 사도 요한은 한 가지를 먼저 말합니다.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라고요. 영혼이 잘된다는 것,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다는 뜻입니다. 그분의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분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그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잠드는 것이죠. 영혼이 건강할 때 우리 삶의 모든 영역도 참된 의미를 갖게 됩니다. 오늘 저녁 잠시 멈춰서서 물어보세요. 내 영혼은 잘 있는가? 주님과의 관계를 가장 먼저 돌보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.